예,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 오백팔십일 페이지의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를 보겠습니다. 자, 먼저 그 이론 정리가 있는데, 그 부동산 임대업 하시는 분들 있죠. 그 임대업자들이 받는 소득이 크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자, 처음에 뭐가 있냐면요. 월세가 있어요. 월세. 자, 그 다음 보증금. 그 다음에 관리비. 요 세 가지 수입이 있어요. 그 월세, 만약에 월세를 십만 원 받았다. 여기 부가세 십 퍼센트 붙어요. 관리비 받은 게 있다라고 하면 관리비 오만 원 받았다. 관리비에 대해서도 십 퍼센트 부가세가 붙어요. 자, 근데 보증금 있죠, 보증금. 보금, 보증금에는 부가세가 붙느냐? 참 애매하죠. 보증금을 일억 원 받았다. 보증금에 대해서는 부가세가 안 붙어요. 그러면 이게 형평성에 맞아요, 안 맞아요? 맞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증금에 대해서도 실제로 월세를 받은 건 아니지만은 월세를 받은 걸로 간주하고 부가세를 거두겠다라고 하는 게 간주임대료예요. 그래서 보증금 부분에 대해서는 뭐가 부과가 되냐, 뭐가 부과가 되냐면요. 간주 임대료가 부과가 되겠습니다. 간주 임대료. 자, 이건 어떻게 계산하냐면요. 예, 일억 원. 일억 원 곱하기, 그 다음에, 어, 이 은행에다가 넣어놓으면은 받을 수 있는 이자율만큼을 우리가 그, 아니, 그 세무서에서 부과를 한단 말이에요. 은행에다가 일억 원 정도 넣어놓으면은 현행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이자율이 붙는다라고 보고 있단 말이에요. 국세청에서. 자, 요 금액에 대해서, 어, 부가세를 때리겠다 이 말이에요. 실제로 임대료를 받은 건 아니지만 임대료 받은 걸로 간주하고. 자, 근데 이건 연이율이죠. 연이율이기 때문에 일할 계산을 해야 돼요. 삼백육십오 분에 만약에 구십 일이었다 라고 하면은 요 금액, 자, 요 금액만큼을, 예, 실제로 임대료 받은 건 아니지만 임대료로 간주하고 부가세 걷어가겠다라고 하는, 걷어가겠다라고 하는 게 간주임대료가 되겠습니다. 간주임대료. 자, 그러면은 시험에서 나오는 거는 간주임대료예요. 간주임대료가 제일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백팔십일 페이지 그 가운데 이 번에 간주임대료 있죠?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자, 내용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먼저 간주임대료와 관련해서 아셔야 될 게 첫 번째 과세 표준이 있죠. 과표는 얼마가 되느냐. 예, 거기서부터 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과세 표준. 과세 표준은 얼마가 되느냐? 자, 과세 표준은 어, 보증금, 보증금 곱하기 그 다음에 국세청 고시 이자율이 있어요. 이자율 곱하기 예, 삼백육십오 분의 일수 한 금액으로 계산하게 돼 있어요. 자, 그럼 보증금, 보증금에 대해서 이자율만큼을 그 임대료로 부과하겠다. 간주 임대료, 임대료 받은 걸로 간주하고 부가세 거두겠다라고 하는 건데, 이 이자율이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에는 몇 프로로 되어 있냐면요. 이 점 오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가 되어 있고, 여기에 삼백육십오 분의 일수를 곱한 금액으로 예, 과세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내용이 나와 있죠. 그래서 가표는 요만큼이에요. 요만큼. 자, 두 번째 뭐가 있냐면요. 부가가치세 신고서 상의 간주임대라고 돼 있죠. 자, 부가세 신고서. 자, 부가세 신고서에는 어떤 칸에 이 금액이 들어가야 되느냐. 자, 간주임대료는 실제로 임대료 받은 거예요, 안 받은 거예요? 받은 거 아니죠. 예, 받은 건 아닌데 받은 걸로 간주하고 부가세를 걷어가겠다라고 하는 거니까 얘는 세금계산서 발행을 못해요. 실제 돈 받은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세금계산서 예, 발급 의무가 면제다. 그럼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면제가 되니까 부가세 신고서 상에는 어떤 칸에 들어가냐면요. 과세 예, 기타란에 들어가요. 매출세액 부분에 증빙의 발급 의무가 면제된 부분은 과세 기타란이죠. 간주 공급하고 간주 임대료는 똑같아요. 들어가는 칸이 둘 다 세금계산서 교부의무 면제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뭐가 있냐면요. 간주 임대료의 공급 시기가 있죠. 공급 시기는 언제가 되느냐. 자, 공급 시기는 과세기간 종료일이에요. 예정 확정 과세기간 종료일. 예정이나 혹은 확정 과세기간 예, 종료일이 공급 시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만약에 음, 일월 일일부터 임대를 시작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예정신고는 삼월 삼십일일까지 해가지고 사월 이십오일날 예정신고를 해야 되겠죠. 자, 근데 보증금 받아놓은 금액이 일억 원이었다라고 하면은 일억 원에 대해서 정기예금 이자율 이 점 오 퍼센트. 자, 근데 이 이자율은 연이율이잖아요. 연이율. 연이율이기 때문에 일할 계산을 해야 돼요. 삼백육십오 분의 일수가 며칠이냐면요. 삼 개월에 대한 거니까 한 구십 일 정도가 된단 말이에요. 여기로 끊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끊어줘야지, 언제인지 끊어줘야지 일수로 계산해가지고 간주임대료 계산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과세기간 종료일 있잖아요. 이 종료한 날을 공급 시기로 보고, 예, 요 날까지를, 요 날까지 일수를 계산해서 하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런 내용이 나와있죠. 삼 번의 간주임대료 공급 시기는 예정신고기간 종료일이다. 자, 여기까지, 예, 일단 기본적으로 다 알아두셔야 될 부분이고, 자, 그 다음에, 음, 거기 사 번에 간주 임대료의 회계 처리가 있죠. 예, 분개는 어떻게 되느냐. 네 번째, 회계 처리.
자, 근데 간주임대료는 누가 내느냐인데 집주인이 낼 수도 있고, 예. 자, 집주인이 낼 수도 있고 세입자가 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집주인이 내느냐, 간주임대료는 집주인이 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세입자가 낼 수도 있어요. 세입자. 누가 내느냐는 계약서에 쓰기 나름이에요. 계약서상에 있는 그 계약서상에 있는 사람이 내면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일단 돈을 내는 사람의 비용이겠죠. 예, 돈을 내는 사람의 비용이기 때문에 그 내는 사람의 세금 건강으로 처리해야 돼요. 만약에 부담을 있잖아요. 부담을 집주인이 한다. 집주인이 부담하고 납부도 집주인이 한다. 집주인이 부담하고 집주인이 납부한다라고 하면은, 자, 집주인은 과세기간 종료할 날에 간주임대료에 대해서 비용 잡아야 돼요. 내가 내야 될 돈이니까. 과세기간 종료할 날에 요 날이 공급시기니까 이날 분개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날, 예, 그럼 확정이면 유월 삼십일 거 아니에요. 이날, 이날에 비용 처리해요. 차변에 세금과 공과금. 그 다음에 대변에 계정과목은 어, 이 날에 내진 않고 칠월 이십오일 날 낼 거니까, 예, 그때까지는 브이티 예수금 요렇게 잡아놔요. 매출세액이니까. 이렇게 잡아뒀다가 실제로 납부할 거 아니에요. 예, 칠월 이십오일 날 납부한다. 예, 칠월 이십오일 날 납부하면은 대변에 있는 부가세 예수금을 차변에 빼겠죠. 예, 차변에 부가세 예수금 빼고, 예, 대변에 현금, 예, 이런 식으로 분개하면 돼요. 그래서 그 부담을 집주인이 하고 납부도 집주인이 한다라고 하면은 부담하는 자의 비용 처리하고 납부했을, 납부했을 때는 이거 빼면서 돈 나가면 되는 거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분개는. 자, 근데 만약에 부담을 있잖아요. 부담을 세입자가 하고 그 다음 납부도, 납부는 무조건 집주인이 해야 되겠죠. 뭐 이런 경우가 있다라고 하면은 세입자가 부담하는 거, 세입자가 부담하는 거니까 세입자 입장에서 분개를 봐야 된단 말이에요. 세입자 입장에서 분개도 있겠죠. 요건 됐고, 납부하는 집주인 입장에서는 됐고, 세입자가 부담하는 거니까 세입자가 부담할 때에는 세입자의 비용이겠죠. 차변의 세금과 공과금, 그 다음에 대변의 현금, 요렇게 분개하면 돼요. 그러니까 세입자는 지가 갖다 내는 건 아니기 때문에 바로 집주인한테 줬겠죠. 준 걸 바로 비용 처리하면 돼요. 근데 집주인은 내가 낼 돈이니까 브이에이티 예수금으로 잡아놨다가 나중에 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분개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이게 많이 헷갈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요건 됐어, 하지 마요. 일반 전표입력 문제 있을 거예요, 분명 이 문제가. 요거는 부가세 신고하고 관련이 없기 때문에 일반 전표입력에다 넣는 거단 말이에요. 있는데 요거는 안 중요해요. 요, 요거 알아두세요. 요거 요거. 부담은 집주인이 하고 납부도 집주인이 하는 경우. 보통 이게 일반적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간주임대료는 부담은 집주인, 납부도 집주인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집주인이 부담을 하니까 집주인의 비용, 그다음 대변에는 브이티 예수금, 예, 낼 거니까 브이티 예수금 잡아놨다가 납부할 때는 빠지면서 돈 나가겠죠. 그래서 어, 간주임대료는 예, 집주인이 부담하는 거니까 집주인의 비용으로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오백팔십일 페이지 그 가운데 사 번에 간주임대료 회계 처리 있죠? 예, 그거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 그 표에 임대인이 부담하는 경우하고 임차인이 부담하는 경우 해가지고 나눠져 있잖아요. 그 나눠져 있는 대로 어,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임차인이 부담하는 경우 있잖아요. 요거 세입자, 세입자가 부담하는 경우 그건 안 봐도 된다라고 했었죠. 요것만 좀 주의 있게, 주의 깊게 보세요. 자, 그 다음에 맨 밑에 관리비 수입이 있는데 그건 됐어요. 예, 그건 중요한 게 없고. 근데 그 오백팔십일 페이지 상단에 임대료 해가지고 세금계산서 교부 임대료 있죠. 임대료. 예, 상단에 그 표 보세요. 임대료. 자, 동그라미 일 번에 당해 과세 기간에 수입할 임대료를 한다라고 돼 있죠. 예, 뭐 그렇고 이 번에 거기 선불 및 후불로 임대료, 임대료 경우가 있는데 만약 임대료를 선불이나 후불로 받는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그 공급 시기를 좀 볼게요. 자, 선불이나 후불로 받는다. 자, 엑스 일 년이 있고 엑스 이 년이 있는데 엑스 일 년 구월 일일 날에 음, 임대료를 일 년치 임대료 십이만 원 지급했다라고 할게요. 일 년치 임대료 십이만 원 지급했다라고 하면은 부가세는 어떻게 내야 되느냐? 부가세는 과세기간 종료일이 공급시기가 돼요. 시월 일일이라고 할게요. 시월 일일. 그럼 과세기간 종료일이니까 십이월 삼십일일이 공급시기가 돼요. 요때 공급시기가 되고, 그 다음에 임대료는 요 삼 개월치에 대한 거, 십, 십일, 십이, 삼 개월치에 대한 것만 내면 돼요. 십이만 원 곱하기 십이분의 삼 개월치 해가지고, 어, 사만 원, 아, 삼만 원. 이렇게 납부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월수에 따라서 안분 계산하는 임대료의 경우에는 과세기간 종료일이 공급시기가 돼요. 그래서 선불 또는 후불 임대료의 경우에는 그 공급 시기가 과세기간 종료일이 되겠고, 요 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임대료를 안분 계산한 가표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 앞에 과세 표준 부분이 있는데 몇 페이지냐면요. 자, 여러분들 교재 삼백, 어, 삼백 몇 페이지냐면요. 삼백, 아, 구 페이지. 아니다. 맞다. <laughs> 저기 있잖아요. 저기, 저기 어디냐면요. 고, 그게 아니라 공급 시기를 봐야 된다. 삼백 페이지 한번 보세요. 삼백일 페이지, 삼백일 페이지. 자, 삼백일 페이지. 자, 삼백일 페이지 그 가운데 용역의 공급 시기 있죠. 용역의 공급 시기에 그 표에 동그라미 삼 번에 임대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가 있죠. 간주임대료는 공급 시기가 예정신고 기간 또는 과세기간의 종료일이 공급 시기가 되겠고, 그 다음 동그라미 사 번에 이 과세기간 이상에 걸쳐 부동산 임대 용역을 공급하고 그 대가를 선불 또는 후불로 받는 경우에 월수에 따라 안분 계산의 임대료는 예정신고기간 또는 과세기간 종료일이 공급시기가 돼요. 월수에 따라서 안분 계산하는 임대료 있잖아요. 선불이나 후불로 받고 월수에 따라서 안분 계산 삼 개월치죠. 삼 개월치에 대한 임대료 계산할 때는 그 곱하기, 어, 십이 분에 해당하는 월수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돼요. 그래서 과세기간 종료, 종료하는 날이 공급시기가 된다라는 거. 자, 끝까지 해가지고 간주임대료에 대한 내용 설명은 다 했고, 그 뒤에 책 다시 가볼게요. 자, 몇 페이지냐면요. 몇 페이지지? 음, 오백 몇 페이지요? 네, 오백팔십이 페이지. 자, 오백팔십일 페이지까지는 설명을 다 했고, 이제 오백팔십이 페이지부터가 실기죠, 실기. 네, 요 실기는 잠깐 쉬었다 보겠습니다.